치아들이 안 좋으시니까.
어르신들이 딱, 예.
치아들이 어르신분이 다 80, 70 넘으셨으니까 치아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우리가 하는데 또 신경을 써야 돼요.
예.
딱딱한 건 못 잡수잖아. 그러니까 감자도 졸여가고 오뎅도 볶아가고 이제 그렇게 그런 거.
조금씩 바꿔주고.
예, 예. 네네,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 반찬 갑니다. 아, 지금 가는 중이에요. 조금 기다리십시오. 네네네. 어머니 계세요? 어머니! 어머니 계세요?
안 계셔? 또 안 계시나 보다.
아니 원래 우리 그러잖아 우리.
또 안 계신 거 아니야? 전화해봐야 돼.
전화해야 돼.
네, 전화해야 돼. 지금 집에 계셔, 이 시간엔 지금. 아, 내 찾아서. 아, 나 어머님 저기 계실 것 같더라. 아,
어디 갔다 오셨어? 왜 전화가 왜 꺼져 있어?
장난꾸러기 어머니. 아, 우리가 이렇게 찾으러 다녀야 되잖아, 어머님을.
아니 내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그러니까 어머니
<laughs>
어머니! 이렇게 소리 질러. 아, 안녕하세요. 반찬이 왔습니다.
거기다 놔세요.
안녕하세요. 반찬 어때요? 맛이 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어, 아, 그래, 반찬 오는 날이 매주, 아, 2주에 한 번씩 목요일이죠?
진짜 맛있어라고요. 예, 예. 둘째 주하고 넷째 주.
네, 그날 어디 딴 데 안 가시겠네.
안 가요? 목요일 날 집에 있어요.
<laughs> 예.
아줌마들이 반찬을 너무 아주 맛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독거 노인네들이 얼마나 맛있는 식사를 하시겠어요.
음, 음,
요 우리 둘째 주 목요일, 넷째 주 목요일만 되면 대문 앞에서 서성거리셔요. 이 반찬을 기다리고 계셔요.
어,
그런 거 보면은 정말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우리가 암만 피곤하고 힘들어도 그날만큼은 우리가 빠질 수가 없어요. 그 금방은 알 수가 있는데 이 집일까 저 집일까 그냥 늘 다 자꾸 이렇게 헷갈리니까 저희가 하트를 이렇게 하나 붙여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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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 앞에다가,
네네. 기호 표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하트를. 그러니까 이거 보고 찾는 거예요, 이제. 응. <laughs> 기다리셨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할머니 맨날. 아유, 여러 번 하면 맛있어요. 한두 번 먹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너무 미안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할머니 화이팅! 네. 화이팅!
조금 줄었어요. 그전에는 24개까지 여기 왔었거든요. 근데 돌아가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사람이 줄었는데 지금 심사 중이에요. 어떤 집을 드려야 될까. 근데 우리가 이제 목표는 한 25, 예. 혼자 사시는 분들.
혼자 사시고 해 드실 수 없는 분들.
그리고 다른 데서 지원이 없는 분들.
아, 예, 예.
반드시 김을 빼놔야 되겠어, 언니. 있는 집에 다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아, 너무 감사하게 잘 먹고 있다고요. 네. 너무 고마워. 아니, 자식들 있고 일주일에 한 번 세주냐? 안 해주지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
네. 계세요, 언니. 갈게요. 네. 네, 언니.
뭐 바라는 게 뭐있어 잘해주는데 뭐 바랄 거 없어.
네, 예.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내 당뇨 때문에 이게 병이 안 낫는 거야, 얼른.
얼마 되셨어요, 아프신지는?
나는 이거 오래됐죠. 당뇨가 있는지는 오래됐고, 다리 이런 거는 금년 2월 달부터 병원에 들어갔는데, 네, 2월 달부터 병원에 들어갔어요.
8월 8개월 정도 됐을 거예요.
다리는 본래 아픈 거고.
이게 친구예요, 친구. 제가 모든 생활을 제대로 못하니까.
놀러 오시는 친구분들 없으세요?
참 지루해요. 세상 사는 게 지루하다고. <laughs> 이거라도 안 하면은 너무너무 세상 사는 게 지루해요, 시간이. 그리고 이제 밖에 이제 운동 지팡이 짚고 조금 몇 발짝씩 왔다 갔다 하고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반찬 제일 좋아하세요?
어떤 반찬? 먹고 싶은 반찬.
아니, 난 다 좋아요.
저분은 많이 아프세요.
가면 하도 붙여서 냄새가 나요.
파스 할아버지. 파스 할아버지.
그렇게 별명을 우리가
우리는 별명이 다 있어요, 어르신들의.
<laughs>
뭐 스마일 할머니, 샀다 할머니.
왜냐면 쉽게 외워야 되고 장소가 여러 대니까 그거를 한 번에 딱 외우려면 특징을 딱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서.
냄새 나는 집은 신안소금.
야, <laughs> 아이고, 야.
지금 노라잖아. 여름이라 덥지.
그러지? 지금은 좀 선선하니까 좀 낫죠. 아주 좋아요. 저기 잘 올라가 있네. <laughs>
독정골 한 사람을
위하여! 고생하셨습니다.
회장으로서 제가 지금 이제 이게 첫 해를 맞았어요. 첫 해를 맞아서 저 하느라고 좀 애는 썼는데 우리 또 이렇게 회원님들이 참 진짜 울타리가 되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신랑이 너무 좋아하고 보내는 거예요, 계속. 그런 게 있으니까 너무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이게 봉사야.
참 봉사지 이게. 우리는 정말 그냥 한 달에 두 번 해드린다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분들이 우리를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그 느낌을 아는 순간에 아 정말.
지금 제가 60이거든요. 힘이 닿는 데까지 하고 싶어요, 진짜.
다문 한 분이라도 저희가 한 달에 두 번이지만 찾아뵙고 직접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이유가 어르신들의 안위를 저희가 직접 눈으로 살피기 위함이고요.
맞아요. 그게 첫 번째.
네.
저기 저는 직장 생활을 해서 자주 빠지고 있어서 정말 되게 언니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그래서 올 때마다 너무 죄송하긴 하는데 가끔가다 한번 나오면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나오는 날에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남의 도움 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 자비로서 그 한도 내에서 하니까 맞아. 더 많은 사람을 해주고 싶은데 아직 그게 안 돼요. 회원이 많지가 않아서.
네.
이제 혹시 관심 있는 사람 있으면은 들어왔으면서 같이 협조해주시면 너무 고맙게 환영합니다.
언제든지요.
사랑 나눕시다.